떡볶이를 먹을 때 빠질 수 없는 이 맥주.
보통 사람들의 맛집 찾는 법. 네이버를 연다. 먹고 싶은 메뉴로 검색. 평점과 리뷰로 보고 결정. 자, let's go!
안녕하세요, 노가식입니다. 오늘은 압구정 현대아파트 안에 있는 신사시장 떡볶이에 왔는데요. 이곳은 너무나 유명한 곳이죠. 사람들도 많이 와서 리뷰도 많이 달고, 그래서 저도 너무 먹고 싶어서 아침부터 달려와 봤습니다. 아, 제가 시킨 메뉴는 어, 일단 떡볶이랑 그 다음에 야끼만두 그리고 김말이 어묵 국물이고요. 한번 맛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는 신기하게 이 김말이를 그 떡볶이 안에 같이 넣어가지고 주시더라고요. 훨씬 더 맛이 잘 뱄을 것 같아요. 한번 먹어볼게요. 아, 비주얼은 진짜 시장에서 파는 떡볶이 같아요. 먹어보겠습니다. 음, 떡이 기본적으로 되게 쫀득쫀득, 음, 쫄쫄하고요. 정말 딱 호불호 안 가는 맛이에요. 뭐 어린아이나 아니면은 나이 드신 분들까지 다 어우러가지고 되게 맛있게 먹을 수 있을 것 같아요. 매, 매운 거는 일도 없어요. 하나도 안 맵습니다. 음. 보시면 이 김말이가 떡볶이 국물 안에 계속 재어져 있어가지고 이렇게 간이 잘 뱄어요. 음, 이제 김말이 맛있다. 이거 약간 김 맛이 되게 많이 우러나요. 딱 먹었을 때 당면 맛보다 김 맛이 먼저 납니다. 딱 제가 좋아하는 김말이 맛이고요. 음, 여기는 조금 더 단 것 같아요. 음, 좀 달달함이 더 많이 가미돼 있습니다. 자, 또 떡볶이의 꽃이죠. 야끼만두입니다. 음, 음, 묻혀서 먹어서 그런지 아삭하진 않아요. 바삭한 감은 아예 없습니다. 그냥 일반 신당동 떡볶이나 밖에서 파는 그 야끼만두의 바삭함은 일단은 없어요. 그냥 푹 담가서 그런지 양념은 잘 뱄지만 바삭한 걸 좋아하시는 분들은 별로 안 좋아하실 것 같은 느낌이 들어요.
오뎅 국물도 먹어보겠습니다. 음, 약간 시장에서 파는 정말 그 어묵은 안 먹어봤지만 그런 오뎅 국물? 어, 약간 처음에는 조미료 맛이 좀 많이 나긴 해요. 음. 음. 진짜 이 김말이는 김맛이 진짜 강한 것 같아요. 두 번째 먹어도 역시 맛있습니다. 어, 여기는 단짠보다는 달달의 맛이 더 강하고요. 맵지도 않고 많이 짜지도 않고, 근데 좀 시장 떡볶이 중에 조금 단 떡볶이에 속하는 집입니다. 그래도 정말 와서 간식으로 먹기 너무 좋고요. 사장님이 너무너무 친절하시고 여기 시장 안에 있는데도 분위기가 너무 좋아요. 너무 깨끗해요. 그래서 누구나 와도 부담 없이 먹을 수 있는 그런 떡볶이 집이 아닐까 싶습니다. 오늘은 압구정에 있는 신사시장 떡볶이에서 와서 먹어봤는데요. 정말 더도 덜도 말고 옛날에 초등학교 앞에서 포장마차에서 팔던 그런 떡볶이 아시죠? 기억나시죠? 그 맛이랑 정말 비슷해요. 떡이 제가 시킨 지 좀 돼가지고 먹었는데도 불구하고 불지 않는 그런 게 너무너무 좋았습니다. 호불호가 일도 없는 그런 맛이라서 저는 개인적으로 좋았고요. 조금 달았지만 그래도 모든 사람한테 사랑받을 수 있는 그런 떡볶이가 아닌가 싶습니다. 제가 여기 온 지 아침 열 시? 열 시 조금 넘어서 왔는데 제 뒤로 사람들이 계속 오는 거예요. 아침 열 시인데도 와서 떡볶이 사가지고 가시는 분, 그런 분들을 보니까 더 오래전부터 맛집을 유지한 그런 비결이 이렇게 변하지 않는 맛인가 싶습니다. 오늘은 강남구 개포동에 있는 진짜 유명한 집 빨간 오뎅 부산 어묵집에 왔는데요. 거기는 더 이상 이제 촬영이 불가능하다고 하셔서 어, 거기서 촬영을 못했고요. 부득이하게 제가 포장을 해서 나왔습니다. 그래서 포장을 해서 근처 개포공원에 갔는데 매미들이 너무 울어서 매미한테 도저히 이길 수가 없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포장을 한 걸 들고 다시 이렇게 차 안으로 들어왔습니다. 저는 제일 유명하다고 하는 이 큰 쌀떡볶이 이걸 주문했고요. 그 다음에 혼자니까 다 못 먹을 것 같아서 이 새우튀김, 그리고 김말이, 그리고 또 맛있다고 하는, 리뷰에서 맛있다고 하시더라고요, 다들. 그래서 순대까지 이렇게 세 종류를 준비해 봤고요. 또 제가 항상 떡볶이를 먹을 때 빠질 수 없는 이 맥주, 이 비티에스가 선전하는 이 맥주를 편의점에 사서 다시 들어왔습니다. 한번 이제 먹어보도록 할게요.
자, 맥주를 마셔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이제 이 떡볶이를 먹어볼게요. 되게 큰 가래떡을 이렇게 그러니까 썰어 주셨거든요. 음, 매운 걸 기대했는데 제 입맛에는 사실 하나도 안 매워요. 그냥 짭조름한 어, 일반 시장 그런 떡볶이 맛인 것 같아요. 떡은 기본적으로 되게 쫀득쫀득해요. 큰 가래떡이긴 한데 그 큰 가래떡보다 약간 좀 가늘어요. 그래서 씹기에는 좀 부담감이 없어요. 여자들이 씹기에도 부담감이 별로 없는데 이걸 지금 제가 포장을 한 지 한 이십 분이 넘었거든요. 근데 한 이십 분 넘었는데 이 정도로 쫀득한 거는 떡 자체가 되게 맛있는 것 같아요. 오늘 오징어 튀김이 너무 먹고 싶었는데 오징어 튀김이 없어서 다 떨어졌대요. 그래서 이 새우 튀김을 사봤는데 이거를 떡볶이 소스에 한번 찍어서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음, 솔직히 말씀드리면 새우가 정말 맛이 거의 안 나요. 튀김옷이 너무 많아서 그런지 음, 새우가 안에 들어가 있는 건 잘 모르겠고 좀 튀기신 지 오래되셔서 제가 오후에 왔거든요. 그래서 약간 튀김옷이 눅눅한 맛이 나요. 김말이는 이거 보세요. 색깔이 딴 집에 비해서 되게 노란색이죠. 튀김색이. 저는 혹시 카레가루를 섞었나 그런 생각이 들 정도의 정말 노란빛인데 이것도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새우튀김보다는 이 김말이 튀김이 한 표를 더 주고 싶어요. 이게 훨씬 더 맛있어요. 근데 정말 이 김말이 튀김은 바로 튀겼을 때 먹었으면 진짜 맛있을 것 같은 튀김입니다. 그리고 제가 약간 신기했던 거는 왜 원래 포장을 하거나 아니면 이런 튀김을 시키면 다시 한번 튀겨주시잖아요. 근데 이 튀김은 그냥 바로 그냥 썰어서 주시더라고요. 다시 한번 튀기는 그런 거는 없었어요. 만약 다시 한번 튀겨주셨다면 조금 더 좀 바삭하게 먹을 수 있지 않았나 그런 생각이 좀 듭니다. 자, 순대는 이렇게, 근데 순대가 생각보다 양을 되게 많이 주셨어요. 그래서 저는 순대 이렇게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음, 순대는 제가 좀 좋아하는 맛이에요. 약간 질기지도 않고 껍질이, 그리고 그 순대 특유의 그 냄새도 안 나요. 제가 아까 간이랑 이 내장을 섞어 달라고 했는데 간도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음, 간도 되게 촉촉해요. 생각보다 되게 신선한 것 같아요. 순대가 되게 맛있는 것 같습니다. 저는 그리고 차이를 잘 모르겠는데 아까 이거 서비스라고 주셨는데 이, 이거 이 껍질 안 씌워진 순대? 이게 그냥 순대랑 뭐가 다른지 잘 모르겠어요. 제가 한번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전 사실 차이를 모르겠어요. 맛은 똑같은데 약간 더 촉촉한 맛? 왜냐면 껍질이 없으니까. 음, 그런 것 같습니다. 아, 이걸 먹다 보니까 맥주가 너무 땡기네요. 떡이 아까는 약간 짠맛이 좀 올라왔는데 지금 단맛이 굉장히 많이 올라와요. 그러니까 단짠에 완전 좋아한 것 같아요. 달기도 되게 달고 짠 거는 약간 뭐 간장의 짠맛이 아니라 엠에스지나 소금의 짠맛 같아요. 전체적으로 봤을 때 어, 순대는 냄새도 안 나고 저는 순대가 제일 맛있었던 것 같아요. 이 중에서. 떡볶이는 여러분이 생각하셨던 그 맛입니다. 시장에 가면 먹을 수 있는 그 맛. 저한테는 떡볶이가 좀 많이 짰어요. 이게 오후여서 계속 졸여져서 그런지 모르겠는데 좀 많이 짰고 전 다음에는 튀김을 안 시킬 것 같아요. 어, 바삭함도 전혀 없고 눅눅한 맛이 너무 강했기 때문에 아까도 말씀드렸던 것처럼 튀김은 조금 저는 비추. 아, 오늘 먹은 이 빨간 오뎅 부산 어묵은 평범했던 것 같아요. 제가 너무 많은 기대를 하고 있었던 건지 잘 모르겠는데 그냥 평범하게 떡볶이 맛이었고 떡볶이가 막 거창하게 너무 맛있다 뭐 이런 정도는 아니었던 것 같고요. 그 대신 이제 제가 어묵은 안 먹어봤는데 그 옆에 빨간 어묵 진짜 매워 보이더라고요, 국물 자체가. 근데 나중에 만약에 이곳을 오게 된다면 한번 어묵만 따로 먹어보고 싶네요. 근데 굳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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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걸 먹으러 찾아오진 않을 것 같은 그런 평범함이었던 것 같습니다. 그래도 오늘도 맛있는 떡맥을 해서 너무 좋았고요. 역시 맥주는 떡볶이의 맛을 살려주는 최고의 궁합인 것 같습니다. 그럼 오늘도 잘 먹었습니다. 이 영상이 좋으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알람 설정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